상평통보는 조선시대에 주조된 화폐 중 하나였다네. 원래 나라에서는 필요한 물품을 농민들의 특산물을 받아 조달한다네. 그런데 후기에 이르러 정부가 대동법을 실시하여 대동미라는 미곡을 바치게 하였다지. 바쁜 농민들을 대신하여 이 미곡을 공인이라는 사람에게 주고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게 되었다네. 그 결과 상품 유통이 원활하게 되어 상업이 발달하기 시작하였고, 미곡이 무거워 그보다 가벼워서 이동하기 편한 금속 화폐가 필요하게 되었을 걸세. 그에 따라 금속 화폐에 대한 논의가 간간이 제기되었다네. 결국 동전이 본격적으로 유통되기 시작한 것은 숙종 사 년에 신하 허적의 제안으로 상평통보를 주조하면서부터라네. 화폐의 주조는 중앙의 일곱 개 기관과 감영 및 군영 등에서 담당하였으며, 이후 통화량의 조절에 따라 주전소를 늘리거나 축소하였다지. 현대 짐의 후손들의 사회에서도 경제 안정을 위해 통화량을 조절한다고 들었네. 선조들의 지혜에 따른 것이지. 이 조선에서부터 그랬던 것이지.